걱정이 현란함 우리가 구월 일일날 마칠 수 있잖아요. 근데 구월 십구일날에 상위 룬이 나와버리면 엠블럼도 상위 등급의 룬이 나올 거라는 말인데 그런 게 좀 걱정되네. 기존에 쓰는 아이템들의 값어치가 어떻게 될지. 상위 룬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원형 현란? 원형 룬이 엠블럼이랑 무기랑 이런 게 나올까? 저는 원형 룬은 방어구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원형 룬일 것 같아요. 룬. 이미 이미지가 떴잖아. 인챈트 시스템이 아니고 그냥 드랍이라고 자기들이 얘기까지 다 해놨잖아요. 이거 나오고 여기 여기 봐요. 그리고 요거 지금 룬이 칼날 보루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원형룬을 먹어도 아까 먹은 생명의 원형룬 요딴 거 나와버리면 멘탈 가는 거지. 그리고 보면 뭐 계속 얘기했지만 얘들이 원형 룬을 몬스터를 잡으면 드랍을 시킨다 그랬어요. 드랍을. 클리어 보상 및 드랍. 합성이나 선택 상자가 아닌 던전 내 몬스터 처치 및 클리어 보상으로 획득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도 자기들이 얘기하잖아요. 클리어 보상을 통해서만 획득을 할 수 있다고. 근데 이거는 원형 룬이잖아요. 원형 룬. 상위 등급의 룬이라고 따로 언급을 했어. 이게 상위 등급의 룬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 왜냐면 이거는 팔월 중에 도입이 될 거고 상위 등급의 룬은 구월 십구일 쇼케이스 때 공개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원형 룬과 지금 상위 등급의 룬은 다른 거예요. 자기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어. 다른 거야. 이거는 드랍으로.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원형룬 나올 때부터 계속 얘기했잖아. 칼날보로 아무도 안 쓰잖아. 이거 전사거 룬 아닌가? 출혈이랑 같이 쓰는 거? 출혈을 준다구나. 출혈이랑 같이 쓰는 게 아니고. 원형룬 <laughs> 겨우 먹었더니 칼날보루의 원형룬이야. 이거는 솔직히 좀 유저 기만 아닙니까? 아니 기껏 해가지고 원형룬 겨우 하나 먹었더니 뭐 원형룬의 생존 본능, 내가 브레이크 당할 동안 팔 초 동안 브레이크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올라갈 것 같진 않고, 그러면은 레이드나 아 레이드 룬도 드랍으로 먹을 수도 있긴 하겠다. 그쵸? 근데 이게 운발로 먹는 사람만 먹는데, 근데 그것도 진짜 개 쓸데가리 없는 거 먹어버리면 오히려 기분이 나쁘다 이거지. 어디다 쓸 거야 이거를. 그래서 일단은 뭐가 나와 봐야 할 것 같고.